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뽑을 거는 자, 오늘도 어김없이 대형 라프라스 도전인데요. 저기 보시면 집게 고무줄 하나 껴져 있죠? 어, <laughs> 저거 껴진 바람에 일단 몇천 원 투자해서 탑을 제가 여기에 있는 나옹이를 여기로 갖다 놨고요. 요쪽 거가 지금 현실적으로 좀 각이 나오지 않나. 요건 이제 박혀서 어렵고 저쪽도 좀 그렇고. 나랑 오천 원 가볼게요. 고무줄이 있어서 아무래도 전보다 좀 더 잘 들릴 것 같긴 한데 머리를 먼저 한번 들어볼까? 잘못 들으면 이렇게 빠져요. 그렇지, 잘 들어갔다. 확실히 고무줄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그 마찰력이 생기다 보니까 어, 기존에 들기 힘들었던 것이, 아, 벽으로 완전히 붙어버렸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혹시 고무줄이 있고 없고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여러분들. 대형 포켓몬만 이런 식으로 넣어져 있는 기계들이 요새 좀 있죠. 오오오오, 아, 아, 이거 랜덤인가? 뭐야? 아, 또 지난번 마냥 또 이게 누르기가 안 되더라고요. 지난번에 한번 해봤거든요. 돈 엄청 날렸어요, 누르기 했다가. 근데 이번엔 탑이 좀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보자. 아, 아, 아. 아유, 안 가네. 불안하네, 이거. 어? 벌써 끝났네. 나 만원 가까이 그냥 하나 뽑았으니까. 이거 되게 잘 밀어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불안해가지고 잡질 못하겠어. 떨어질까봐. 여기 또 바로 놓는 자리잖아요. 오오 오, 나이스 바리. 좋아, 좋아. 네, 잡을 게 없다, 이제. 요거를, 박힌 대가리를 한번 끌어올려 보자고요.
그렇지. 건져 올려.
잡는다.
야, 이거 뭐, 랜덤, 뭐야, 이거.
랜덤? <laughs> 랜덤?
미쳤네, 이거.
와우.
환장하겠네. 내가 여기 그동안 날린 돈이 얼만데.
<laughs>
라프라스 뽑는다고.
이거 나옹이들?
지난번에도 한 오만 원인가 넣고선 아예 뽑지도 못했는데, 며칠 전에. 고무줄 있고 없고 차이가 이렇게 큰가? 나는 방송 안 하려고 그랬었거든요. 하도 그 대형 라프라스에 대한 그 기운이 안 좋아가지고.
오.
나옹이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잘하면 밀면.
어, 오랜만에 또 뽑기뽑기에서 게이득 보나요? 뒤집자. 그렇지.
샤.
야, 이거 오늘 핵 이득 각인데?
<laughs>
사장님 지금 이런 상황도 모르고 지금 저 철권하고 계신데. 게임 삼매경. 약간 못생긴 라프라스. 근데 나 얘 귀엽던데? 눈이 커가지고. 근데 뽑기에서 너무 잘 뽑혀요. 어어어. 그냥 끌어가야 되겠다. 그렇지.
세상에.
이쪽 거. 아니, 방송 분량이 지금 사 분밖에 안 되는데 벌써 라프라스 세 개나 뽑았어.
일 분에 하나씩? 오.
또 놓는 위치인데. 그렇죠. 좀 끌고 왔으니까 머리 쪽을 잡을게요. 저기 귀때기에 껴주면 딱 좋아. 아, 대박이야. 완전 잘 꼈다. 그냥 갖고 가, 이런. 자, 이래 남았고요. 또 아까 낮에 왔을 때만 해도 이거 저 고무줄 안 껴져 있었는데. 아!
아하.
아, 이거 한 오천 원 더 가고 싶다. 오천 원짜리가 없는데. 너 없냐? 오천 원짜리? 그냥 만 원 가볼까? 아, 원래 인형 뽑기는 개이득 봤을 때 빠져야 되는데. 아니, 사장님한테 좀 죄송하네. 근데 그동안 또 제가 많이 말렸어요. 네. 진짜 라프라스 레전드 영상 나왔다, 오늘.
아니, 뒤집기보다 머리가 이쪽에 있으니까 여기 귀가 이게 핵심이거든요. 여기 껴가지고 그냥 누르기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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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다시 올리지 말고 올리지 말고. 오케이, 말이.
나오네, 이제.
얘? 아니야, 얘 하면 탑이 무너져.
저 맨 끝에는.
얘도 일단 놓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갖고 와줘야 되거든요. 아, 아, 이런. 아, 이 라프라스 또 도전하고 싶다. 머리 잡아서 꺼내가지고. 어, 넘어줘야지. 에이, 또 글로 가네. 야, 뭐 한 거 없이 여섯 번 남았어. 아닌가? 좀 했나? 땡겨, 땡겨, 땡겨. 에헤이, 조금 나왔고요. 네, 개인적으로는 그냥 안 나왔으면 좋겠는 게, 얘 나오면 또 만 원 들어가야 돼.
쭉 나오네요.
오메. 근데 여기도 놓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 아, 아. 공기를 잡네요. 잠깐만, 아, 이쪽. 이쪽 딱 잘 들어가가지고 랜덤 터지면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랜덤 터지면 그냥 나오는 거야. 이게 제자리에 있어 놔버리니까, 이렇게. 아, 두 번 남았네. 그만할걸. 역시, 뒤늦은 후회는 항상. 아이헤.
음, 아이고.
아유, 왜 그렇게 도냐?
자, 여기
자, 딱 천 원만. 요, 요, 이 라프라스 뒷공무니 한번 잡아보고 싶어. 잘만 들어가주면.
저, 어,
에이, 어?
어, 어.
아유, 안 되겠구나. 아, 어쩌다 보니 여기가 초토화가 돼버렸네, 옆라인이. 한 삼만 원 했나요? 이만 오천 원짜리로 시작을 해가서, 해가지고, 만 원짜리 두 번 넣고, 천 원짜리 한 번 넣었나? 그래서 한 삼만 원 조금 안 되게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원래는 이 영상 앞전에, 그러니까 그걸 올리고 이거를 다시 올릴진 모르겠지만 라프라스 한 마리 뽑는 영상이 있었어요. 어, 보셨, 여러분들이 보셨다는 전제하에, 혹은 이제 못 보실 수도 있다는 전제하에 어, 얘기를 드리자면 삼만 원에 라프라스 하나 뽑았거든요. 그때는 이제 고무줄이 없을 때였는데, 이 나옹이가 진짜 좀 약간 주요한 역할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구석에 있는 걸 하나 박아놨었는데 몇천 원 들여서. 그러면 결국에 삼만 원 쓰긴 썼네. 예, 탑 쓰는데 한 육천 원인가 썼으니까. 일단 뽑은 거 빼보죠. 오늘 사장님 뒤에 계시네.
<laughs>
둘,
둘. 놀, 놀라시, 어, 사장님 놀라시고 계십니다.
셋. 아, 그래? 넷,
사장님 놀라시면 안 됩니다.
다섯, 여섯. 사장님 옆에 뒤에서 표정 잃었어, 너.
이게 웬일이요?
라프라스가 다섯 마리, 나옹이가 한 마리. 제가 찍을 순 없는데 옆에 사장님이 약간 나라 잃은 표정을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아니, 탑도 좀 좋았지만 고무줄 역할이 좀 큰 것 같은데요. 고무줄을 끼면 대형만 놔야 되지 않을까. 물론 이제 나옹이도 대형이긴 한데 어쨌든 탑이 제일 중요했어요. 탑이. 네. 탑이 제일 중요했고 고무줄 역할이 좀 컸어요. 왜냐면 보통 같았으면 그냥 좀 미끄러 빠졌었어야 되는데, 지난번에 할 때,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마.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것도 운이 좋게 또 랜, 랜덤도 또 한 두 번인가 터져줘가지고 이게 초반에 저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다 순간적으로 야, 사람들이 오해하겠다 여차하면. 근데 여러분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뽑기뽑기 기계는요, 그 기계 속에서 랜덤 세팅이 안 돼요. 어, 기계 맘대로 랜덤이 터지는 기계이기 때문에 어, 예, 무작위예요.
무작위 자동 랜덤이라
속에서 이제 뭐 여러분들 흔히 뭐 뉴스 보셨을 때 뭐 몇 번에 한 번 이렇게 잡힌다 뭐 그런 거, 한 번 꽉 쥐고 안 논다, 이건 자이언트 기계, 자이언트 캐쳐랑 달라서
랜덤, 랜덤을 조작이 불가한 기계입니다.
예, 예, 랜덤이 언제 터질지 몰라요. 그건 말 그대로 진짜 여러분들의 운이기 때문에 그냥 제가 지금 촬영할 때 우연히 얻어 걸린 거예요. 그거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거는. 그래서 따라서 이거는 조작이 불가능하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왜냐면 너무 쉽게 나오니까 내가 다 걱정이 돼.
하여튼 아, 이거 레전드 영상으로 올리면 되겠네. 아, 우연히 하나 얻어 걸렸네. 여러분들 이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는 홍성의 뽑기뽑기였습니다.